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은 잊을 수는 없을 거야. 때로는 보고파지겠지 둥근 달을 쳐다보면은 그날 밤그 약속을 생각하면서 지난 날을 후회할 거야 산을 넘고 멀리 멀리 헤어졌건만 바다 건너 두 마음은 멀어졌지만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둥근 달을 쳐다보면은 그날 밤그 약속을 생각하면서 지난 날을 후회할 거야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그렇게 살았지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은 잊을 수는 없을 거야 잊을 수는 없을 거야 잊을 수는 없을 거야.